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르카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 제품은 저번에 협찬을 해주셨던 브랜드 에서 제품을 보내주셔가지고 저희가 샘플 먼저 사용해보고 그 다음에 본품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이쪽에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 본품을 보시기 전에 저희가 이렇게 샘플도 같이 보내주셔가지고 샘플은 사용을 해서 굉장히 괜찮아서 저희가 이거는 계속 사용을 하다가 그냥 요것만 보관을 하고 있었고요. 오르카 Concentrate Treatment Hair Oil 아르간오일 성분과 효과, 이렇게 해서 설명이 상세하게 잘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아이디어 브릿지에서 이런 걸 보내주셨는데 향이 나는 종이에요. 그래가지고 향이 굉장히 좋은데 이 오르카 헤어 오일 향이 나고요. 자, 매달 수익금의 일부를 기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함께 따스함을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좋은 취지의 활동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본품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패키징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뭔가 이 종이 자체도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제품이고, 뒤쪽에는 이렇게 설명이 적혀 있습니다. Concentrate Treatment Hair Oil, 이렇게 해서 사용 방법 그리고 전 성분 사용 시 주의사항 등이 적혀 있고요. 자, 안쪽을 한번 열어보게 되면은 펌프가 하나 있고 이 안쪽에 이제 본품이 들어있는데, 자, 이렇게 들어있는데, 요 뚜껑을 교체를 해가지고 펌프로 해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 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은 이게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서 사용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플라스틱이면 이런 퀄리티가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이 펌프로 교체를 해서 사용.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극손상 모용 Daily Repair Hair Oil 효과로 회복되지 않은 상처받은 모발을 위한 셀프 케어가 가능하고요. 고급스러운 향과 풍부하지만 산뜻한 보습감으로 평범한 일상에 특별한 자신감을 채워준다고 합니다. 이런 보습이 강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산뜻한 느낌보다 약간 떡지는 느낌이 조금 걱정되는데, 오르카 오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저희가 사용했을 때도 굉장히 산뜻한 느낌이 많이 들었고요. 브랜드가 지향하는 스타일은 오랜 시간 간직된 진심 어린 원료, 태초의 순수함을 담은 감각적인 포뮬러, 그리고 자연스럽지만 깊고 풍부하게 각인되는 향을 통해 비로소 완성되는 완벽한 밸런스를 지향한다고 합니다. 주 성분 같은 경우에는 아르간오일, 녹차, sweet almond oil, 호호바씨 오일, 마카다미아 씨 오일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효과들이 있고, 필수 지방산 집중 영양 공급, 모발 탄력, 유연성 개선, 토코페롤, 항산화 케어, 이러한 기능들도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엘리야 머리가 확실히 기존 사용하기 전, 사용한 후 이렇게 차이가 큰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사용하기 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머리가 굉장히 좀 산발 느낌도 나고 좀 굉장히 부후한 느낌, 부후하면서 지금 막 머리를 감고 나온 건데 굉장히 부후하게 들뜨는 그러한 느낌이 나는데, 자, 오르카 오일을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부후한 느낌을 굉장히 잡아주면서 부드러우면서 푸석한 느낌을 상당히 빠르게 없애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 염색이나 펌 하시고 나서 관리 차원에서 이제 오일을 찾으실 때 이 오르카 오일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그러한 제품입니다. 저희가 직접 사용했을 때 확실히 일반적으로 사용했던 제품들보다는 굉장히 보습이 뛰어나면서도 굉장히 빠르게 흡수되는 거를 몸소 체험을 했기 때문에, 자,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